월남쌈은 베트남 음식이지만 우리나라에서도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음식입니다. 저도 참 좋아하는데요. 월남쌈은 다양한 채소들을 섭취할 수 있어서 몸에도 아주 좋은 음식이에요. 맛도 좋고 건강에도 좋은 월남쌈에 어떤 영양소가 들어있는지 알아볼까요? 월남쌈과 라이스페이퍼 칼로리가 궁금해요. 라이스페이퍼 일장당 칼로리는 약 15kcal입니다. 소스나 각종 야채들이 들어가기 때문에 한 끼 식사로는 300kcal 내외라고 보시면 됩니다. 월남쌈 재료 중 고기류는 뭘 넣어야 하나요? 고기 종류는 크게 상관없습니다. 소고기, 돼지고기, 닭고기 모두 좋아요. 다만 지방이 적은 부위를 선택하시는 게 좋겠죠? 샤브샤브용 고기처럼 얇게 썰린 고기면 다 좋습니다. 월남쌈 먹을 때 파인애플 넣어 먹으면 맛있던데 왜 그런 건가요? 파인애플 속 브로멜린이라는 단백질 분해 효소가 단백질의 소화를 돕고 지방 분해를 촉진하기 때문에 육류 섭취 시 같이 먹어주면 좋다고 합니다. 다만 통조림 형태보다는 생과일 상태로 먹는 것이 훨씬 좋겠죠. 월남쌈 먹을 때 땅콩 소스를 찍어 먹거나 피시소스, 스리라차 소스를 곁들여 드시면 더욱 맛있게 드실 수 있답니다. 도움이 되셨나요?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. 감사합니다.